네, 특징주 체시스를 볼 건데요. 뭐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. 다만 특징적으로 이제 또 돼지열병 관련해서 묶여 올라오기 때문에 간단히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도 이제 그 돼지열병 관련된 테마주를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드렸어요. 그래서 돼지열병 테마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못 보셨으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제가 이제 그때 그 말씀을 드렸죠. 끝난 모멘텀은 아니다. 결국은 이게 잠복기라는 것을 거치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재부각이 될 수 있다. 당분간은 시장을 주도할 테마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는 이제 그 돼지열병 관련주가 크게 좀 밀리다가 어, 오늘 이제 그 장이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크게 힘을 받으면서 뭐 우진비앤지나 하림 같은 약간의 대장격의 종목군들이 재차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. 지금 국내에서 그 두 곳에서 확진 판정이 났죠. 그리고 파주에서 또 의심 신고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돼지열병 관련된 이런 그 확산이 단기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. 현재로서는. 그러니까 테마는 금방 죽지는 않을 거라고 어, 보는 관점이에요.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눈여겨서 보실 수 있겠고, 왜냐면 이게 경험을 봤을 때 중국이든 북한이든 그러니까 돼지열병이 발생한 다른 국가를 보면은 이게 쉽게 진정이 안 됐어요. 근데 국내에서만 이게 빠르게 진정될 거라고 낙관하기는, 물론 이제 그래야지 다행스러운 결과지만요. 어, 경험을 봤을 때는 쉽지 않아요. 그래서 테마는 반복된다라는, 그러니까 유지가 되는 테마라는 부분이고요. 일단 체시스가 오늘은 그 관련 돼지열병 주 중에는 가장 뜨겁게 움직이는데, 체시스는 사실은 자동차 부품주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어, 체시스의 이제 홈페이지예요. 네, 딱 봐도 자동차 사업을 영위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제품 소개를 하면은 어, 이제 여러 가지 뭐 프론트 서스펜션이라든지 대부분 이제 자동차 부품으로 어, 구성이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매출도 여기서 나와요. 근데 돼지열병이랑 무슨 관계냐라고 했을 때 주목받는 부분은 계열사인 넬바이오텍입니다. 네, 계열사인 이제 넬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그 바이오가 들어가잖아요. 그 바이오 관련 사업도 영위를 하고, 동물약품, 그 다음에 뭐 사료, 비료, 원료, 어, 그 다음에 뭐 발효제, 뭐 이런 부분에 이제 그 모멘텀이 있는 회사예요. 근데 지금 돼지열병으로 올라가서 그 상승하는 종목군들이 대부분 어떻습니까? 사료주, 비료주, 동물약품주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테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급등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러면 넬바이오텍의 홈페이지를 한번 볼게요. 어, 관계사인 넬바이오텍, 넬바이오텍의 지분을 체시스가 갖고 있기 때문에 관계사인데, 넬바이오텍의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역시 회사 소개, 그 다음에 생명공학 연구, 제품 정보 보시면 동물환경 개선 제품, 비료, 기능성 식품, 미생물 제제, 그쵸? 네, 이런 부분들이 목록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사료 관련주, 동물의약품 관련주로 엮였다라는 건데, 지금 이 홈페이지를 직접 들어가셔서 아무리 봐도 뭐는 없어요. 없는 건 뭐죠? 가장 중요한 돼지열병 치료제 관련된 건 없어요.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돼지열병 관련주로 올라가는 것 주, 중에서 실제로 돼지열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은 거의 없습니다. 넬바이오텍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동물 어, 관련해서 비료나 뭐 이런 것들 생산하는 건 맞는데 돼지열병 치료제라든지 뭐 그거에 특화된 뭐가 있나? 없어요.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진비엔지 같은 경우에는 어, 실제로 돼지열병 관련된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치료제가 지금 나왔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대감 정도로 엮일 수 있다라는 말씀은 드렸고, 넬바이오텍은 더더욱 관련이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좀 비정상적인 테마로서 움직이는 것이다. 다만, 다만 돼지열병이 빨리 진정되지 않을 테마라고 한다면, 그리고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가 뭐예요? 예전에 정치 테마주 한참 움직였지만 최근에 정치 테마주가 좀 잠잠해요. 불화수소 관련주, 일본 반사수의 수혜주, 이런 거 뜨겁게 움직였다가 잠잠하죠. 시장을 이끌 만한 테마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남아있는 테마, 돼지열병 관련해서 종목별 순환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급등하니까 또 다음 주에 크게 한번 흔들릴 거예요. 근데 흔들린 다음에 좀 저점을 잡는 구간에서는 또 다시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될 수 있다. 팩트는 실제로 돼지열병 관련된 수혜를 진짜 받을 수 있는 종목은 아주 제한적이다라는 겁니다. 체시스도 네, 투기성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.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좀 움직이기 좋은 종목이어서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에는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죠. 다만 돼지열병이 금방 진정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으니까 관련주의 움직임은 앞으로도 활발하게 나올 것이다. 이 정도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